최전방에 지원군을 보내라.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광물이 더 있어야 돼. 광물이 부족해.
여긴 아수라장이 돼버렸습니다, 사령관님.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이 채광 작업은 이제 틀렸습니다. 당장 여길 떠나야 합니다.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하지만 사령관님의 보호가 없으면 저희 이륙하기도 전에 감염체들에게 갈갈이 찢겨버릴 겁니다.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느낌이
우리 함선들의 좌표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그중에 한 곳에 방어선을 구축하시면 조종사가 이륙을 준비할 겁니다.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누가 또 화난 거지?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광물이 모자라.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누가 또 화난 거지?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나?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보급고가 모자라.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이 총 팔아버릴까? 뭐 시키면 해야지. 난 배신자가
적 테란으로
동맹이 지금
아니야.
조우했다.
공격받고 있어.
하고 있어.
교전을 펼치고 있어.
나? 이 총 팔아버릴까?
있잖아. 녀석들이 우리 기지를 공격 중이야.
이 총 팔아버릴까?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제 대원들에게 시간이 얼마 없습니다. 사령관님이 도와주시든 아니든 곧 이륙을 시도할 겁니다.
훈련은 됐다고. 이제 배수의 진을 쳐야 한다. 누가 또 화? 이 총 팔아버릴까? 누가 또 화난 거지?
함께라면 어떤 적이든 처단할 수 있다.
나? 확실해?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해. 확장 타이밍일지도 몰라. 업그레이드 완료. 좋았어.
함선이 사령관님 도움 없이 이륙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아마 이륙하기도 전에 감염체들에게 둘러싸일 겁니다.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누가 또 화나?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나한테 불만 있나? 느낌이 나? 확실해? 난 배신, 나한테 불만 있나? 누가 또 화난 거지? 나? 확실해?
감염체들이 함선을 파괴하게 둬선 안 됩니다. 제 대원들의 목숨이 달린 일입니다.
난 배신자.
있잖아. 녀석들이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우리 전사들이 적과 교전 중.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래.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나한테 이제 배수의 진을 쳐야 한다. 난 배신자가 아니야.
적이 우릴 공격해온다. 정면으로 맞서자.
이제 배수의 진을 쳐야 한다.
감염체들을 처리해 주셔야 합니다. 저 괴물들이 벌써 선체를 뚫고 들어가고 있습니다. 함선이 이륙 준비를 마쳤습니다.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사령관님, 이제 그 발사 지점에서 물러나셔도 됩니다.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확실해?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업그레이드 끝.
훈련은 됐다고. 이 총 나 누가 또 화난 거지? 나한테 불만 있나? 명령대로.
이 전쟁에 민간인의 자리는 없다.
명령 대기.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알아서 하라고. 훈련은 됐다고.
베스핀 가스가 없어.
이제 배쇄진을 쳐야.
적 공격 병력이 접근 중입니다. 함선에 도착하기 전에 저지하십시오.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느낌이 안 좋아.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하고 있어. 진정하라고. 누가 또 화난 거지?
이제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나한테 불만이냐? 난 배신자가 아니야. 황제.
업그레이드 완료. 좋았어.
뭐 시키면 해야지. 피할 수 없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감염체가 제 아무리 끔찍하다 해도 역병 전파자 앞에선 명함도 못 내밀 겁니다. 가능하면 처치하십시오.
나의 자치령이다.
아, 걱정해야 할 재앙이 하나 줄었군요. 감사합니다, 사령관님.
황제 폐하 뒤에 계신. 황제님이십니까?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해. 확장 타임.
기관이다.
베스핀 가스가 더 있어야 돼.
이제 배쇄진을 쳐야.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네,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거기에 베스핀 가스가 더 있어야 돼.
언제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해. 확장.
우리
거기엔 건설 못해.
자치령이 나를 지지한다.
피할 수 없다.
모든 이상 지휘권이 이제 발효되었다.
깃발을 이제 배쇄진을 쳐야. 코랄은 강한 함께 싸우자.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자치령의 시민들이 자네를 항상 떠나 서로를 지켜라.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이제 배쇄진을 쳐야. 주의사항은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언제 어디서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거기엔 건설 못해.
모두 길을 비켜.
함선 하나가 그냥 이륙하겠다고 우기고 있습니다. 설득하고는 있지만 얼마나 더 잡아둘 수 있을지 모르겠군요. 역병 전파자가 언제까지 지상에 머무르진 않을 겁니다. 처치할 거라면 서두르시는 게 좋을 겁니다.
난 소모품이 아니라고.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계속하자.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동맹이 교전을
적이 감지돼 방어를 준비하라.
시간이 됐습니다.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원하든 원치 않든 저 함선은 출발할 겁니다. 혼자서 무사히 탈출하는 건 불가능할 테지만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피할 수 없다. 즐겨라.
동맹이 공격받게 만들어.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감사합니다, 사령관님. 저희가 가진 화력으로는 녀석을 상대할 수 없었습니다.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알아서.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우리가 상급기관.
동맹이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우리 병력이 공격받고 있어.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나의 자치령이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모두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힘이 지지 않아 필요한 모든 수단을 강구할 것이다.
동맹이 전투 중.
함께 싸우자. 17대 1도 문제없다. 무슨 계속
감염이 시작되면서 섬멸 전차가 오작동하기 시작했습니다. 시간이 되시면 처리해 주실 수 있을까요? 저 함선은 이제 안전합니다만 도움을 기다리는 함선들이 아직 더 있습니다. 적이 우리 함선 하나를 향해 곧장 이동 중입니다. 오지 못하게 막아야 합니다.
17대 1도
이 전쟁 인간인의 자리를
함께 싸우자. 전력을 다해.
동맹이 전투 중이야.
승리를
문제가 생겼습니다. 함선 하나가 혼자서 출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휘날리며
지금 다가오는 적 공격을 조심하십시오. 감염체보다 훨씬 더 빨리 함선을 파괴할 수 있는 녀석들입니다. 많은 이들의 생명을 구하신 겁니다, 사령관님. 이 빚을 어떻게 갚아야 할지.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함께 싸운다. 토라는 강하다.
적이 곧 아군과 접촉할 것이다. 귀관의 계획이 궁금하고
감염체들이 함선 쪽으로 몰려옵니다. 놈들을 막을 수 있는 건 사령관님뿐입니다. 섬멸 전차가 파괴됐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령관님. 녀석들이 계속 돌아다녔으면 무슨 짓을 했을지 모릅니다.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놈들을 말살하라.
거긴 녀석들이 우리 기지를 공격 중이야. 아군이 공격받고 있어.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우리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적이 움직이는군요. 막아야 합니다, 사령관님. 놈들이 오는군요. 저 함선은 오래 버티지 못할 겁니다.
위험 지역으로 들어간다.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대략 절반 정도의 대원들이 여전히 대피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우리가 상급 기관이다.
사령관님만 믿겠습니다.
피할 수 없다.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해. 난 소모품이 아니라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침착하게.
계속하자. 깃발을 휘날리며 전력을 다해.
동맹이 전투 중이야. 업그레이드가 우리 유닛을 강하게 만들.
자치령의 시민이여, 자리를 바짝 일어나 서로를 지켜라.
어쩌면 여기서 살아나갈 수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저 녀석들 왜 우릴 못 죽여 안달인지 모르겠지만 사령관님께서 이렇게 저희를 지켜주시니 다행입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무슨 일이 있어도 17대 1 문제 없어.
곧 감염체들이 엔진 소리에 이끌려 그쪽으로 몰려들 겁니다.
동맹이 전투 중이야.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얌전히 있으라고.
그 누구도 내 권위에 도전할 수 없다.
뭐 비켜.
내 힘은 끝이 없다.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위험 지역으로 들어간다.
무시 화력을 집중하라.
전이
적을 감지했다. 기사단이 맞설 준비를 하라.
함선이 이륙합니다. 적어도 우리 중 일부는 이 지옥에서 살아나가는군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깃발을 휘날리며 17대 1도 문제 없어.
함께라면 어떤 적이든 처단할 수 있다.
얌전히 있으라고. 코라르는 다가다.
온 백성이 내게 비상진권을 위임하였다.
17대 1도 문제 없어. 함께 싸운다. 깃발을 휘날리며
거기엔
깃발을 17대 1. 얌전히 있으라고. 함께 깃발을 휘날리며 함께 싸운다. 모두 길을 비켜라. 함께 싸운다.
계속 이렇게 부탁드립니다, 사령관님. 대피 작업의 끝이 보입니다.
계속하자고.
있잖아.
조심하십시오, 사령관님. 불청객이 접근합니다.
동맹이 전투 중이야.
적들이 집결하고 있다. 준비해라. 그 어떤 테란 병력도.
우리 전사들이 적과 교전 중이야.
더 포기할 시간이 없습니다, 사령관님. 함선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우리 전사들이 적과 교전
곧 함선을 향한 적의 공격이 시작될 겁니다. 그러면 학살도 시작되겠죠. 이게 우리에게 남은 마지막 함선들입니다. 한 대만 더 잃으면 우린 끝입니다.
있잖아.
전투.
우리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좋습니다. 이제 모두 탈출했습니다. 저희도 여기서 나가죠. 감사합니다, 사령관님. 정말 감사합니다.